네, 코드 설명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 노래는 A, C 파트로 되어 있는데요. A 파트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. A 파트는 D샵 마이너 세븐 먼저 갑니다. 코드는 이렇게 잡고요. 원래 이렇게 잡지만 예, fingering 시에는 이렇게 잡아도 상관이 없죠. 어차피 이 줄을 안 칠 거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이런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그 정도로 알아두시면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. 지켜봐왔잖아. 그 다음에 G샵 마이너 세븐입니다. 네 사랑을 긴 이별을. 이게 두 번 반복되는 거예요. 늘 상처받을 바엔 난 게 나아. 예, 이게 A 파트고요. B 파트는 이렇게 됩니다. 똑바로 봐. 예, 그 B 메이저부터 시작해가지고 돌리는 건데요. B 메이저, 그 다음에 떨어지는 겁니다. A 샵 마이너 세븐, 그 다음에 G 샵 마이너 세븐, 그 다음에 어, C 샵의 어, 텐션을 약간 응용한 건데 원래 이렇게 잡거든요. 근데 새끼손가락을 좀 써서 이런 느낌, 이런 느낌을 주는 겁니다. B 파트는 그래서 이런 진행이 되죠. 어, 노래랑 같이 가면 똑바로 봐, 우는 게 싫어서 그래, 아픈 게 힘들어 그래, 그런 널 볼 때마다. 예. C 파트는 마지막 후렴구인데요. 내꺼하자, 내가 널 사랑해, 예, G샵 마이너 세븐이죠. 그 다음에 또 텐션 들어간 C샵 마이너, 아, C샵, 그 다음에 A샵 마이너, 그 다음에 D샵 마이너, 그 다음에 G샵 마이너, C샵, 예, 그냥 편의상 C샵으로 얘기를 할게요. 그 다음에 마무리할 때, 예, F 메이저 세븐, F 메이저죠? F 메이저 세븐인가요? 네, F 메이저죠. <laughs> 예, 이게 후렴구의 첫 번째 파트입니다. 이걸 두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